다음 주 화요일에 제사 있는 거 알지? 이번에는 성훈이 할머니 제사야. 내가 낮에 웬만한 준비는 다 해놓을 테니까 퇴근하고 성훈이랑 같이 천천히 건너와.
어머님이 그걸 혼자 다 어떻게 하시려고요? 작년에 무릎 수술하시고 몸도 안 좋으시면서 제가 반차 내고 오전 근무만 마치고 갈게요. 저랑 같이 해요.
매번 너만 고생시키니까 내가 미안해서 그러지.
동서는 이번에도 안 온대요?
응, 방금 전에 연락 왔는데 요즘 회사가 바빠서 맨날 늦게 퇴근한다더라고. 다음 주에도 맨날 야근한다고 못 온다는데. 그래서 그냥 내가 혼자 준비하려고 했지.
아니, 동서네 회사 바로 옆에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럴 리가 없어요. 그 회사 다니는 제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아니다. 걔도 나름대로 힘드니까 그러겠지. 그냥 첫째, 너도 일찍 올 생각하지 말고 퇴근하고 나서 저녁에 천천히 와. 와서 저녁이나 먹고 가.
아니에요, 어머님. 저 일찍 끝낼 수 있으니까 점심때쯤 갈게요. 저랑 장 보는 것부터 같이 해요.
내가 미안해서 그러지.
괜찮아요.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저보다 4년 늦게 이 집안으로 시집을 온 동서는 정말 얌체라는 말밖엔 달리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자기가 받아야 할 건 악착같이 다 받아내고 그만큼 시댁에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제가 이 집에 시집을 오게 된 건 지금으로부터 8년 전쯤인데 그때는 아직 시아버님이 멀쩡히 살아계셨습니다. 60대 초반의 나이에 직장도 다니고 계셨고 저희 결혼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집 구하는데 보태라며 1억을 만들어서 주셨어요. 당시에 정말 큰 돈이었고 시댁 형편을 남편에게 들어서 대충 알고 있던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뿐이었죠. 시어머니도 시집살이 시키는 분도 아니었고 명절 때도 힘든 일은 먼저 해놓으실 정도로 자식들, 며느리들 눈치 많이 보며 사시는 분입니다. 시부모님 두 분 모두 좋은 분들이라 제가 이 집안 며느리로서 잘하려고 노력하며 살았어요. 하지만 결혼 2년 만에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고 시댁 상황은 그 후로 많이 기울었습니다. 어머님도 평생 집에서 전업주부로 살림만 하셨었는데 그 뒤로는 지금까지 식품회사 공장에 다니면서 생활비를 벌어야 하는 상황이시죠. 갑자기 소득이 줄어버리니 살고 계시던 33평짜리 아파트도 매달 갚아야 하는 대출금이 부담스러워서 25평으로 집을 줄이셨어요. 아버님 퇴직금도 있고 보험금도 나오긴 했는데 어머님 노후 준비가 완벽하게 되었다고는 하기 힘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4년 전 시동생이 결혼을 한다고 했고 저희 결혼할 때 시아버님께서 1억을 해주셨다는 걸 알게 된 동서가 자기도 1억 해주지 않으면 결혼 안 하겠다고 난리를 피웠어요. 어머님이 굉장히 난감해 하셨는데 동서가 형님네랑 차별받기 싫다고 파혼하겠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더라고요.
결국 어머님이 돈을 만들어 오셨고 저희도 가만히 있기 민망한 상황이라서 당시 어머님에게 1,500만 원을 뒤로 돌려드렸습니다. 그렇게 받아낼 거 다 받아서 결혼했으면 적어도 며느리 노릇은 똑바로 해야 할 것 아닙니까? 동서, 이번에도 회사가 그렇게 바빠?
네, 형님, 말도 마세요. 맨날 야근 시키고 이제는 아예 주말 출근하라는 소리까지 나오더라고요.
내가 그 회사 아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요즘 바쁜 시기는 아니라던데?
부서마다 하는 일이 달라서 그래요. 저희 팀은 진짜 바쁘고 정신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도 다음 주 화요일에 시댁 제사는 와야 하지 않을까? 와서 음식은 안 하더라도 동서가 자리는 지켜줘야지.
저는 어차피 이 집안 자식도 아닌데요, 뭘. 며느리는 절도 안 하는데 제가 가서 뭐 하겠어요? 회사도 너무 바쁘고 피곤해서 늦게까지 시댁에 있으면 힘들어서 좀 그래요. 형님은 가시게요? 그냥 어머님 혼자 하게 놔두시지.
나는 좀 일찍 가서 도와드리려고. 알겠어. 바쁠 텐데 쉬엄쉬엄해 동서.
네, 형님도 일 천천히 하세요.
동서 말대로 만약 저까지 못 가겠다고 하면 아마 시모 혼자서 하실 겁니다. 그런 일로 잔소리하는 분도 아니고 어차피 며느리한테 힘든 일도 안 시키세요. 그런 어머님 성격을 알기 때문에 동서가 더 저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착한 척하는 병에 걸렸다고 해도 할 말은 없는데 예전 시아버님도 그렇고 어머님한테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도저히 동서랑 똑같이는 못하겠어요. 실제로 제가 반찬 해고 아무리 빨리 시댁으로 가더라도 어머님이 항상 저보다 빠르시기 때문에 음식할 준비도 대부분 해놓으셨고 저는 그저 전 조금 부치고 옆에서 도와드리는 정도입니다. 시댁 제사라고 해봐야 1년에 명절 2번, 그리고 시조부 2번과 시아버님 제사가 전부인데 힘들다면 힘든 일이지만 못할 것도 없는 일이잖아요. 늦게라도 참석해서 얼굴만 비추고 가도 어머님이 좋아하시는데 정말 얌체 같은 동서가 꼴보기 싫고 짜증납니다. 그냥 시댁일에 안 오고 신경 안 쓸 거면 끝까지 그렇게 하던가? 어쩌다 동서 빼놓고 제사 지내더라도 시동생 통해서 동그랑땡이며 산적꼬치 같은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은 꼬박꼬박 챙겨서 가져오라 하더라고요. 어머님도 동서가 좋아하는 걸 알기 때문에 평소 하는 양보다 훨씬 많이 만드는데 남는 건 전부 가져가서 먹으라며 싸주십니다. 어쩌다 제가 시어머니한테 스킨로션 같은 작은 선물이라도 받아오면 어떻게 알았는지 시어머니에게 연락해서 왜 형님만 선물 주시냐고 서운하다며 난리를 치는 바람에 어머님이 동서를 위해 따로 똑같은 선물을 사서 줘야 할 정도였어요. 본인이 며느리로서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안 하려고 들면서 시어머니한테 작은 것 하나까지 뜯어 먹으려고만 하는 동서가 너무 얄미웠죠. 이번 제사가 끝나면 8월에는 아버님 제사가 있습니다. 뺀질뺀질 도망만 다니는 동서가 꼴보기 싫어서 어머님에게 제가 직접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오는 아버님 제사는 어떻게 하실 예정이세요?
뭐 별다를 거 있냐? 그냥 집에서 내가 준비하려고.
맨날 동서가 바쁘다고 못 오는데 이번엔 아버님 제사를 동서네 집에서 지내는 건 어떨까요?
둘째네 집에서? 그건 좀 그렇지 않니?
아니에요. 저도 얼마 전 동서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도 가고 싶은데 회사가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동서네 집에서 제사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버님도 둘째 며느리까지 보니까 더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도 되겠냐? 둘째가 싫어할 것 같은데.
에이, 아닐 거예요. 어머님이 말씀하시기 좀 그러시면 제가 직접 이야기할게요. 아무리 그래도 아버님 모시는 제사인데 동서가 싫어할 리가 없죠.
둘째가 일도 바쁜데 걔네 집에서 하자고 하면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바빠서 못 오는 건데. 어머님이랑 저희가 그 집으로 가면 동서도 좋아하겠죠. 그렇게 어머님이랑 이야기를 다 끝내놓고 동서에게 뒤늦게 연락을 했어요. 미리 사전에 한 적 없기 때문에 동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죠. 동서, 다음 주 제사는 정말 바빠서 못 온다는 거지?
네, 형님. 저도 진짜 가고 싶은데 회사 끝나고 집에 오면 저녁 8시, 9시라서 그때 가도 어차피 늦잖아요.
그러게, 조금만 빨리 끝나면 올 수 있었을 텐데 많이 아쉽겠어.
물론이죠. 저도 어머님 얼마나 보고 싶은데요. 지난 설 때 마지막으로 뵙고 너무 바빠서 한 번도 못 찾아뵈었어요.
그래서 말인데 8월에 아버님 제사 있잖아. 그때도 오기 힘들 것 같아?
다음 달은 잘은 모르겠지만 8월이면 휴가철이라 직원들이 교대로 휴가를 가거든요. 그럼 제가 다른 사람들 일까지 대신 해야 하고 아마 그때도 바쁘지 않을까요?
아, 그렇구나. 동서는 1년 내내 참 바쁘게 사네.
그러니까요. 저도 시댁일에 참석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네요. 저희 남편은 보낼 테니까 걱정 마세요.
그래서 말인데 동서가 하도 바빠서 참석을 못하니까 우리가 동서한테 가기로 했어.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다음 달 아버님 제사 때 어머님 모시고 동서네 집으로 갈게. 바빠서 오지도 못하니까 우리가 가려고.
아니요, 그러실 필요까진 없는데. 어머님 왔다 갔다 피곤하실 거예요.
차로 30분이면 가는데 뭐. 내가 좀 일찍 퇴근하고 어머님 모시고 가려고. 우리가 미리 준비해 놓을 테니까 동서는 걱정 말고 천천히 일 끝마치고 퇴근해.
진짜로 오시게요? 농담하시는 거죠?
내가 이런 재미없는 농담을 동서한테 왜 하겠어? 바빠서 못 온다는데 우리가 가는 건 어렵지 않아. 앞으로 제사는 동서네 집에서 하고 괜찮으면 명절에도 거기서 모이지 뭐.
아니, 제 의견은 안 물어보세요?
부담 가질 필요 없다니까. 이렇게라도 안 하면 평생 동서 얼굴 보기 힘들 것 같아서 그래.
잠깐 생각 좀 해볼게요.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바로 동서에게 연락이 오더니 다음 주 시할머님 제사 때부터 일찍 퇴근해서 참석하겠다고 하더군요. 어차피 퇴근하고 7시쯤 와봐야 그때는 준비도 다 끝나고 할 일도 없어요. 제가 일 시키려고 배 아파서 이러는 것도 아니고 집안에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최소한의 며느리 노릇은 했으면 좋겠어요. 시댁 무시하고 안 보고 살 거라면 시어머님 도움이나 받지 말던가요. 한번 이 정도로 해놨으니 앞으로 바빠서 못 오겠다는 말은 못할 겁니다. 1년에 서너 번 얼굴 한 번씩 비추는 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인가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